자, 유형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산술기하 평균 이제 볼 겁니다. 수능이 매우 매우 사랑하는 산술기하 평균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산술기하 평균. 일단 산술평균은 이분의 A 플러스 B가 산술평균입니다. 그 다음에 기하평균은 루트 에이비가 기하평균이죠. 맞죠? 그래서 산술기하평균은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게 성립해. 그리고 에이비는 양수인 경우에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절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봐가지고 두 수의 합의 최소값 혹은 두 수의 곱의 최대값 보는데 쓴다고. 그래서 아, 산술기하평균 언제 쓰는데요? 두 양수 합의 최소값 혹은 두 양수 곱의 최대값을 보는데 쓰는데, 이건 수능에서 안 물어봐. 거의 물어보는 경우가 없습니다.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자주 나와요. 뭐 세 번 모의고사 치면 한 두 번 정도 나와. 그래서 두 양수 합의 최소값은 꼬박꼬박. 그럼 아씨 두 양수 합의 최소를 혹은 두 양수 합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면 아, 산술기하 평균인가 보네. 아, 그래서 두 양수를 합치면 두 배의 루트 두 놈의 곱보다 크거나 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자, 근데 저런 관계가 왜 성립하는 건데요? 일단 쉽게 설명하자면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양수입니다. 예? 이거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죠? 실수니까. 그러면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얘만 절로 옮겨놓으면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죠? 그 쉽게 설명하면은 뭐 그냥 이거잖아. 맞지? 아주 당연한 거잖아. 그러면 뭐 좀 귀찮게 설명하면 뭐 어떻게 되는데요? 이게 A라고 하고 이게 B라고 할 때 반원에서 A 플러스 B는 B에다가 A 플러스 B에다가 이를 나누게 되면 이게 산술평균입니다. 즉 반지름 R하고 똑같아요. 맞잖아. 이게 지름이고 이를 나눈 반지름 R이잖아. 그리고 기하평균은요, 요게 기하평균입니다. 이 두 수 에이비에 관한 기하평균은 이놈 길이야. 이놈 길이. 그런데 이게 뭐가 성립하냐면은 이렇게 끄보면은 뭐 이게 성립하는 거죠. 맞습니까? 이걸 X라고 하면 이 길이는 소공식에 따라서 맞죠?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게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X제곱은 A 곱하기 B가 성립합니다. 맞냐? 그래서 X의 길이는 루트 에이비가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이걸 기하평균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여기가 루트 에이비인데 루트 에이비는 반지름 R보다 작아요. 즉 얘보다 작잖아 지금. 맞죠? 작습니다. 여기 있을 때 작잖아. 루트 에이비. 작죠? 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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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가 언제 R하고 같아지냐면 이렇게 되면 R하고 같아지는 거죠. 맞잖아. 이게 반지름 R이잖아. 그러니까 에이비가 이렇게 될 때 루트 에이비는 이렇게 되면서 맞죠? 반지름 R하고 같습니다. 나머지는 더 작거나 같은 거고요. 맞죠? 그래서 이분의 A 플러스 B는 항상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야. 그런데 같아지는 경우가 언제냐면 A하고 B하고 같아지는 경우죠. 그러니까 등호가, 등호는 A하고 B하고 같은 경우에 성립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산술 기하 평균을 기억하실 때는 아, A 플러스 B라는 놈은 두 배 루트 에이비. 요거, 요거, 요, 지금 당장은 뭐 내신 문제에서 요거 나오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이게 내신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두 양수 합의 최소값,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시고 난 다음에 단 등호는 뭐 언제 성립한다고? A하고 B하고 같을 때 성립한다고. 반대말로 얘기하면 A하고 B하고 다른 게 확실하다면 등호 붙이면 안 된다고. 최소가 없어진다라는 뜻이야. 맞죠? 뭐 y가 삼보다 크다, y의 최소가 삼입니까? 미쳤습니까? 아니, 아니죠. y의 최소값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는. 그러니까 만약에 등호가 A하고 B하고 같을 때만 성립하는 건데 A하고 B하고 다른 게 확실하다면 등호가 성립할 수 없는 거죠. 등호가 성립할 수 없으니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없는 겁니다. 이해가지? 그리고요, 최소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x 더하기 뭐 x 플러스 일의 최소를 얘기해 보십시오 이러면 뭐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요 이랬, 이랬어. 그러면 두 양수 합의 최소니까 두 배의 루트 두 놈의 곱입니다. 이 짓을 해놓으면 틀립니다. 왜? 최소가 어떻게 움직여? 맞죠? 최소가 변경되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요. 이거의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약분시킬 거를 염두에 두고 두 놈의 곱, 곱을 하는 거니까 지금 아니, 아니 이거는 뭐 아까 그거는 못 구하는 거고 뭐 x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요거는 구할 수 있죠, 최소. 여기다가 약분시킬 걸 염두에 두고 플러스 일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빼기 일을 해주시면 아무것도 안 했죠. 그런 다음에 요놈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압니다. 아, 저 요놈의 최소값. 그놈의 최소값은 두 배 루트 두 놈의, 두 놈의 곱인 거니까 서로 약분되면서 일 되죠. 맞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개의 합의 최소는 이가 되는 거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일 더한 거니까 일 되겠네, 전체의 최소는. 자, 이거는 고정이니까 맞죠? 성립한다 이거야. 이 안에 미지수 이렇게 기어 들어가 있으면은 안 되면 이거 틀린 거야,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안 바꾸고.
이거 최소값 구하라고 해가지고서는 어, 두 배, 두 놈의 곱인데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야, 최소값이 성립하지 않잖아. 맞죠? 어떻게 최소가 움직이냐고. 그래서 이, 이 짓 하면 안 된다고. 그렇다고 뭐 산술기하 평균이 뭐 만능이냐? 그런 것도 아니죠. x 더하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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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플러스 일의 최소값을 얘기하십시오. 이러면은 두 배 루트 xx 플러스 일 이걸 이렇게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이해가? x가 영보다 클 때 산술기하 평균 쓰면 안 됩니까? 안 되지. 야, 결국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이엑스 플러스 일의 최소값이 어디 있냐고. 양변에 이엑스 하시면 이엑스 더하기 일 하시면 일 이렇게 되는데 이거 최소값이 어디 있노? 없지. 그치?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무슨 만능 아니라고. 그래서요. 유형 이십이 번 핸드폰을 봐요. 양수 A, 엑스와이에 대해서 x 플러스 y분의 이, y 플러스 x분의 팔, 엑스와이는 a일 때 최소 b를 갖는다. 그럼 이대로 둘 겁니까? 두 개 뭐 곱하기 된 건데. 그래서 전개를 해보시면은 엑스와이 플러스 팔 플러스 이 플러스 엑스와이분의 십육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최소를 얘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고정인데 뭐. 움직이는 변수여야지 최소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의 최소는 나오죠. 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두 개 곱한 놈도 양수입니다. 맞죠? 그래서 뭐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분의 십육의 최소값은 두 배 루트 두 놈의 곱입니다. 즉 십육이죠. 그렇죠? 그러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양변에다가 십씩 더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라고 한 거잖아. 그래서 십씩 더 더해 주시면 최소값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거야. 물론 누구하고 누구하고 같을 때 얘하고 얘가 같을 때죠. 맞죠? 그래서 엑스와이하고 엑스와이분의 십육이 같을 때 성립할 거다 이거야. 그치? 그러면 언제 최소값을 가지느냐? 일단 최소 자체는 십팔이잖아요. 이게 사니까 루트 십육이 사니까 팔에다가 십 더하면 십팔이 최소인데, 그래 얘는 십팔이야. 맞죠? 엑스와이가 a일 때, 그러니까 이 엑스와이가 이, 이, 지금 이럴 때 최소를 성립한다고 했잖아. 두 개가 같을 때 더해지는 값이. 맞지? 그러면은 그 절로 넘어가면은 엑스와이 전체의 제곱이 십육일 때죠. 맞죠? 넘어갔어. 엑스와이 전체의 제곱이잖아. 십육. 그러니까 엑스와이라는 놈은 풀마 사일 때인데, 미친나, 엑스와이가 지금 양수라고 했는데, 맞죠? 마이너스는 안 나오는 거죠. 맞지? 그래서 엑스와이가 사일 때 성립한다 이거죠.
완전 정리.